그 며칠 전에 엔진에 힘을 쓸 때 나는 소음을 찾으려고 나와봤는데 이게 EGR 쪽에서 올라오는 배관이죠. 열이 합류하는 부분, 요 부분에서 터졌네요. 그 소리를 제가 나중에 한번 올려드릴게요. 여기를 한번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로 인해서 출력도 좀 다운되고, 예전에 엑시언트를 제가 이런 식으로 한번 막아줬잖아요. 이걸 교체하고 이렇게 작업을 해줬는데 이것도 세월의 장사가 없네요. 빵꾸가 났는가 봐요. 제가 지금 뿌려봤는데 엔진에서 어디서 섞이는 계속 삐, 아무튼 그런 소리가 납니다. 이게 천천히 주행할 때는 모릅니다. 이 정도 가지고는. 근데 거기 힘을 쓸 때, 막심 쓸 때죠. 그때 제대로 나더라고요. 출력도 살짝 딸리는 듯 했었는데 원인이 여기였네요. 엄청나네요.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도 한 번씩 그 반도를 꽉 조이면 안 됩니다. 이 반도들이 꽉 조이면 조일수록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벌어집니다. 벌어져. 그러면은 제 힘을 못 쓰니까, 그래서 한 몇 년 정도 지나서 한 바퀴나 한 바퀴 반 정도 살짝만 조여주면 반도를 그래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 며칠 전부터 났습니다. 그 소리를 찾으려고 지금 나왔는데 딱 그 자리네. 이 같이 너무 많이 조이면 이렇게 달라붙어 버릴 정도, 달라붙지는 않았는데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에어가 새고 그러진 않습니다. 이렇게 한번 딱 둘러봤는데 저기 11년 5월이라고 했을 때 5자 밑에 쭉 내려가면 볼트 하나 있죠. 그게 어디 도망갔네요. 이 야들이 오래돼가지고 풀렸다 한번 조립을 하면 꽉 조이면 안 됩니다. 저게 볼트가 이제 빠가 났다는 얘기죠. 예, 그런 식으로 지금 없어졌네요. 근데 저거 하나 없다 해가지고 차가 안 굴러가는 건 아니니까, 예, 공차 1톤 뺐습니다. 그런 것도 보이네요. 지금 아니 제가 돌아다 보니까 지금 보이네요. 저게. 예, 기포자에 그대로 있죠.
얘가 이제 약간 실리콘 그런 재질인데 요 안에가 이제 제가 예전에 한번 이렇게 감싸놨는데 압을 못 버티니까 이제 오래되니까 얘도 터지네요. 아무튼 이제 원인을 알았으니까 또 여기서 압을 받으면 삐 그런 소리가 납니다. 제가 그거를 영상을 하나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이런 소리가 난다 싶으면 이제 요런 데다든가 이렇게 뭐 이렇게 실금이 갔을 때 이런 걸 점검을 한번 하라는 얘기죠. 근데 이런 데는 압을 받으면 이쪽은 잘 안 터지는데 저기 아휴, 이게 터빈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잖아요. 이 라인에 밑인데 터빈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라인인데 이런 식으로, 아, 여기도 살짝 해서 씹혔네. 아, 살짝 긁혔네 여기도. 이 터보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라인에서 이제 차마다 다 다르겠죠. 얘들은 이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저 이쪽으로 들어가는, 흡기 쪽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근데 살짝 실켰네. 예, 살짝 식혔네요. 예, 근데 이쪽이 많이 터집니다. 예, 터지면 타이어 우리 저기 터지는 소리같이 엄청 소리가 커요. 빵 해요 진짜. 예, 그런데 원인은 이쪽도 아니고, 아무튼 그런 식입니다. 간혹가다 이상 있는가도 한 번씩 봐야 되고, 제가 이거 여유분은 하나 지인분이 준 게 있는데 얘는 아직 멀쩡하네요. 그리고 이제 이런 데도 많이 세주죠. 이런 접합 부분도. 근데 이런 데 조금씩 세가지고는 그 막심 쓸 때 조금의 차이지 많이 차이 나고 그러진 않아요. 이걸 너무 예민해서 이거 막 갈고 그러면 안 되고 적당한 선에서 이제 받고 갈아야지. 많이 나갔다 가면은 저속으로 운행하고 그럴 때는 괜찮은데 우리가 이제 짐을 싣고 막심을 쓸 때 그럴 때 이제 출력이 좀 안 나오는 거죠. 그러한 형태인데, 이쪽 뭐 제가 뿌려보진 않았는데 멀쩡한 것 같고, 원인은 저 자리입니다. 딱 마지막에 딱 보이네요. 지금 한 이틀 3일 됐나? 그런 소리가 나면 한 번씩은 예민하게 봐야 됩니다.
설마 했네요 이게. 하기야 십몇 년을 버텼을 건데 내가 못해도 한 15년은 버틴 것 같은데요. 예, 이런 소리에 대해서도 좀 예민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예민하기보다는 살짝 점검을 할 필요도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내 차가 좀 출력이 좀 딸린다 싶으면 제가 아까 말했듯이 이런 데도 좀 많이 돌리지 말고, 이거 딱 뜯어보면, 제가 예전에 한번 이런 거 말고 다른 거를 많이 조이니까 이게 벌어지더라고. 벌어지니까 야가 여기 사이를 딱 달라붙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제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이 반도의 역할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꽉 조이지 말고, 예를 들어서 좀 의심이 가고 좀 샌다 그러면 한 바퀴나 한 바퀴 반이나 돌려주면 웬만하면 이게 딱 견고하게 뭐라 해야 돼? 딱 밀착이 됩니다. 이게 이런 것도 알고 조여야지. 아, 이거 막 돌아가네 하면서 막 조이면 안 됩니다. 예전에 된 거죠. 잘 안 보이는데 요 밑에가 빵꾸 났습니다. 여기 10mm네요. 제가 살짝 유림 시켜 가지고 돌렸습니다. 보이시죠? 이거는 겉창이고 안에가 여기서 찢어졌네요. 이 안에가 찢었어요. 완전히 팍 나가고 그러진 않은데 이 안에가 이미 다 먹어가지고 요런 부분에서 압이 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지할조에서 넘어가는 거하고 저리 합쳐지니까 이렇게 해놨네요. 이쪽으로 넘어가지 말라고 해놓은 건지. 여기 안에 오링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주름관, 요 안쪽 제 손 보이죠? 여기가 빵꾸 난 겁니다. 빵꾸 나면서 압이 밑에서 샌 거죠. 이런 식으로 아까 넣어져 있었으니까 새끼손가락이 들어가네요. 이게 어디 하나 주워왔는데 우리 주유소에서 누가 정비하다가 뭘 뜯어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원래 오래 갈란지 어쩔는지 모르는데, 여기 안에 보면 고무에다가 실밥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가 똑같아요. 원래 에어 들어가고 뭐 하는 데가 고압호스라 그런 걸로 쓰면은 나중에 타버리더라고요. 지금 고무 재질에 버틸지 안 버틸지 모르겠는데, 예, 딱 그 사이즈네요. 이거 누가 차에서 빼놓은 것 같은데.
이거?
잠깐 따줘봐요. 아, 야, 역시 형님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누구 거요? 호스가 딱 맞아요. 아, 시원하다. 자, 이런 식으로 자르면 되겠죠. 이게 용도가 다르더라고요. 그건 정확히 모르겠는데, 고압 호스에다 쓰는 거를 뭐 예를 들어서 인터쿨러 관련돼 갖고 바람 계속 따뜻한 바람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얘가 이렇게 짝짝짝짝 갈라져요. 예전에 고압 호스도 제가 그런 식으로 써봤는데, 이것도 약간 고무 재질의 호스인데, 예, 보니까 약간은 비슷하겠죠. 근데 어쨌든 임시 방편으로 이놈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치수가 이 정도의 차이가 나고, 딱 보면 똑같습니다. 제가 여기다 아까 이렇게 잡고 넣어봤는데 이게 들어가요. 예, 좀 타이트하게 빡빡하면서 들어가는데, 이게 지금 고무를 이렇게 봐도 이렇게 뭐 삭았다거나 와 오래돼서 뭐 어떻게 균열이 갔다든가 그러게는 안 보여요. 근데 어찌되었든 지금 모르겠어요. 이걸 사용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 이게 또 누가 이렇게 또 이렇게 도와주듯이 꼭 도와주네. 이렇게 연장이 꼭 있네. 아무튼 이걸 넣어 볼게요. 예, 반도는 여유가 있으니까 얘는 좀 얍실하잖아요. 얍실해도 반도의 여유는 많이 있습니다. 야, 씨, 어떻게 딱 맞냐 이렇게. 야가 어디 타가지고 교환하긴 했을 건데 어떻게 내 눈에 이게 딱 보였을란가 모르겠네. 여기까지 딱 타면 됩니다. 반도는 이렇게 다 치워주고, 야를 깜빡했는데 늘려서 넣으면 됩니다. 새질 않습니다. 근데 이게 나중에 봐갖고 교환을 하던지 그냥 이대로 쓸 수 있으면 쓰고 상관없습니다.